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 중에 일 번은 죽음소심 구담입니다. 자, 후육에 중수엽으로 강건하고 번식력도 우수하고 그리고 화통을 늦게 씌워도 발색이 어려움이 없는 아주 우수한 색화소심 구담입니다. 죽음소심 구담. 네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정도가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저루가 나오는 자, 죽음소심 구담입니다. 굉장히 화행이 뛰어나죠. 거기에 또 발색 또한 쉬워서 누구나 쉽게 발색을 할 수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 자, 죽음소심 구담이고요. 자, 네 촉이나 됩니다. 거기에 자마도 지금 신화로 막 올라오게 생겼는데요. 자마도 약 세 개 정도가 있어서 자, 마저 신화로 올라오면 일곱 촉이 될 텐데요. 아, 금방 세력 붙이고 꽃까지 또 빠른 시일 내에 감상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자, 구담입니다. 네 촉에 자마가 세 개 정도가 있고 십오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자, 죽음소심 구담 일 번입니다. 구담뿌리입니다. 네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구담뿌리입니다. 아주 또 우수한 품종, 호피에 복륜까지 들어가는 아주 명품의 호피복륜으로 여배로 아주 일품인 그런 개체입니다. 자, 호피와 복륜이 혼재한 아주 귀한 품종 호피복륜 우미인데요. 단엽성의 아주 빳빳한 초세에 입엽으로 쭉쭉 뻗은 모습과 함께 아름다운 호피무늬와 복륜무늬가 같이 들어가는 한국춘란의 아주 명품의 희소성 있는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우미. 본 우미 같은 경우는 지금 모촉 한 촉에 신화가 하나 아주 이쁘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십삼 센티미터 정도의 영 점 칠 저루가 나옵니다. 자, 이 전진촉 같은 경우 무늬가 이렇게 또 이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호피반의 무늬가 이쁘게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모촉 한 촉과 전진촉 아주 멋지게 또 올라오고 있으니까요. 새뿌리도 잘 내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좋은 품종을 하나 정도는 종자목으로 키워도 괜찮죠. 자, 아주 우수한 품종, 복륜과 호피무늬가 혼재된 명품의 호피복륜 우미 한 촉에 신화 하나. 자, 이 번이었습니다.
우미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우미뿌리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한국 춘란. 자, 주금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 하나이죠. 대륜의 편견에 당당한 주금소심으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말해주던 명품의 주금소심이 입증이 된 아주 귀한 품종. 자, 태홍소입니다. 인기가 대단하죠. 어, 얼마 전에도 아주 큰 상을 받은 우수한 주금소심 태홍소고요. 자, 모촉, 전진촉 포함해서 두 촉입니다. 거기에 또 신화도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저루가 나오는 자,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아, 종자목으로 아주 그만인 상태인데요. 자, 전진촉과 모촉에서 두 촉에 신화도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어서 종자목으로는 아주 좋은 개체라 생각이 됩니다. 자, 주금소심 태홍소. 태홍소는 삼 번이었습니다. 태홍소 뿌리입니다. 전진촉 포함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즉 신화의 새 뿌리도 내려져 있는 상태고요. 전진촉에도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 금계 산반노코입니다. 입엽에 금계 산반노코인데요. 무늬도 굉장히 이쁩니다. 거기에 또 입엽으로 잎도 딱 서 있는 모습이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무늬가 굉장히 이쁘죠. 입엽에 금계 산반노코 굉장히 이쁜 종자고요. 자, 요런 것도 굉장히 가격대가 나가는 그런 품종이라 어, 전에는 구하기 굉장히 힘들었죠. 어, 자, 종자목 금계 산반노코 일 점 오 촉입니다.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저루가 나오는 산반노코, 아주 멋진 무늬와 함께 입엽으로 딱 서있는 모습이 굉장히 멋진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 점 오 촉짜리 금계 산반노코는 사 번이었습니다. 금계 산반노코 뿌리입니다. 일 점 오 촉에 벌브가 약 두 개 있는 금계 산반노코 뿌리입니다. 중압호입니다. 초색의, 초세가 굉장히 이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두화목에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아, 중화포고요. 거기에 또 두화목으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멋진 개체죠. 자, 중화포 두툼한 녹과 함께 중빼부른 형태의 그런 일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주 이쁜 개체입니다. 딱 틀어지면서 감싸고 있는 모습이 전형적인 두화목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아주 멋진 중화포입니다. 두터운 녹으로 자, 묵직함을 보여주고 있는 중화포고요. 두 촉에 자마가 약 두 개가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자루가 나오는 멋진 추세와 함께 묵직한 녹으로 멋진 자태를 보여주는 자, 중화포 오 번이었습니다. 자, 이쪽에는 약간의 점박이도 보여집니다. 중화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중화포 뿌리입니다. 화려한 산반입니다. 굉장히 화려하죠. 자, 모촉은 저렇게 어, 잘린 두 잎장만 남아있는 상태인데요. 어, 전진촉, 이 신화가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뜻한 부분도 있는데요. 굉장히 화려합니다. 아주 멋진 개체고요. 산반화가 개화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편말에는 어, 이 십구 년도 이월 이십칠일 날 밀양에서 산채가 됐다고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산반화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저는 확인 안 해봤지만 아, 편말에 그렇게 기재가 되어 있고 이렇게 화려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아주 멋진 산반. 자, 이거 뭐 총으로 세기도 그렇죠. 어, 그래도 그냥 어, 한 촉, 모촉, 두 입장 남은 한 촉이고요. 신화가 하나 이렇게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사 전후가 나오고요. 자, 산반화가 하나 아주 멋지게 나온다는데요. 자, 멋진 신화가 굉장히 아름다운 산반. 자, 육 번입니다. 자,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는 삼 번 뿌리입니다. 입변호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은 입변호인데요. 어, 이렇게 또 무늬가, 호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배양 상태가 썩 좋지 못해서 이렇게 약 처리가 된 부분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점박이가 좀씩 있습니다. 어, 한번 약을 다시 한번 도포를 하고 좀 신경을 쓰면서 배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종자는 굉장히 좋은 그런 개체고요. 엽성이 아주, 뒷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자, 두 번째 축도 아주 단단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 어, 구축에는 뭐 별다른 무늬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전진축으로 이렇게 발전을 해서 호로 잘 터져나온 걸로 보여집니다. 배양만 잘했어도 가격을 제대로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자, 아무튼 신경 쓰면서 잘 배양하시면 아주 멋진 모습으로 보답을 할 걸로 기대가 되는, 자, 입변의 호입니다. 자, 벌브도 몇 개 있고요. 자, 입변 호 이 점 오 축에 벌브가 두 개 정도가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는 입변호. 자, 칠 번입니다. 입변호 뿌리입니다. 이 점 오 축에 벌브가 약 두 개 있고 자마도 하나 있는 입변호 뿌리입니다. 자, 초세가 아주 멋진 복륜입니다. 아, 복륜인데요. 아주 멋진 자태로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자태가 아주 멋진데요. 자, 뒷대 쪽도 어, 초세가 아주 멋집니다. 딱 이슬을 받치듯 올가진 인력과 함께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어, 이것도 역시 배양만 잘하면 아주 이쁜 여배품으로도 아주 가치가 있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 품종. 자, 엽성도 나름대로 좋은 편이고요. 자, 이쁜 복륜입니다. 어, 근데 뿌리가 좀 부실합니다. 자, 뿌리가 좀 부실하고 두 축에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자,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고요. 이 전진축에 뿌리가 두 가닥으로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 뿌리 확인 하실 때 잘 보시면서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어, 종자는 굉장히 이쁜 종자입니다. 자, 이쁜 복륜이고요. 자, 두 축에 벌브가 하나 있는 이쁜 복륜 팔 번입니다. 복륜 뿌리입니다. 두 축에 벌브가 하나 있는 복륜 뿌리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긴 뿌리하고 짧은 뿌리 전진축에 이렇게 두 가닥 내려주고 있습니다.
천상입니다. 원판의 산반화로 아주 유명한 천상인데요. 이 전진촉 같은 경우 이렇게 복륜갓을 쓰고 있고요. 산반 복륜의 무늬도 보여지고 있고, 어, 무늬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산반호의 무늬도 들어가 있고요. 아주 멋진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뒷대 쪽도 이렇게, 어, 녹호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금방 터져나올 것 같습니다. 어, 천상은 아주 금계 산반 녹호로 잘 터지는 개체 중에 하나죠. 멋진 원판의 산반화를 개화하는 품종이라 여기서 또 발전을 시켜서 거기에서도 꽃을 개화를 시키면은 금계 산반녹호에서 원판에 화려한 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자, 전진촉, 모촉 포함해서 두 촉짜리입니다. 신화도 하나 있어요. 자마도 약 두 개 정도가 있는 상태고요. 자, 천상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영 점 칠 제로까지 나오는 천상. 자, 천상은 구 번이었습니다. 천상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천상뿌리입니다. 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신화가 보기 좋게 올라오고 있는 중투인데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저루가 나오는 자, 이쁜 중투입니다. 자, 신화가 굉장히 이쁘게 올라오죠. 녹갑도 아주 멋지게 썼지만은, 어, 초세도 멋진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일엽이 아주 딱 붙어서 아주 이쁘게 받쳐주고 있는데요. 아주 멋진 개체. 자, 모촉에 비해서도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잎장수도, 어, 모촉보다 많은 걸로 보여집니다. 자, 아주 이쁜 종자고요. 한번 제대로 한번 키워보시면은 멋진 모습으로 보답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아, 엽성도 좋네요. 자, 엽성도 좋은, 자, 입엽에 멋진 중투. 자, 두 촉에 자마 하나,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저루가 납니다. 역시 뿌리가 좀 부실합니다. 자, 잘 보시면서 한번 구입하시고요. 자, 종자 좋은 입엽에 이쁜 중투 두 촉에 자마 하나, 십일에 영 점 칠 나오고요. 십 번이었습니다. 중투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중투뿌리입니다. 뿌리가 이렇게 한 가닥 있고요. 실뿌리가 한 두 가닥 정도 있습니다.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자, 오늘 오후 한 시입니다. 일요일은 오후 한 시에 라이브 난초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또 수요일은 저녁 일곱 시입니다. 일요일은 오후 한 시, 어, 저녁에 하던 시간을 오후 한 시로 변경을 한 상태고요. 그리고 수요일 날은 저녁 일곱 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일요일이죠. 저녁, 아니 오후 한 시에, 잠시 후 한 시에 뵙겠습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